애플이 9월 9일 드디어 아이폰 17을 공개한대요. 매번 이맘때쯤 되면 이번엔 또 어떤 걸로 우리 지갑을 털어갈까 싶잖아요. 일단 가볍게 현재까지의 내용들을 종합해서 가져왔습니다. 먼저 초슬림 에어 모델을 출시. 스타일링 고민은 오렌지, 다크블루, 퍼플 등 신색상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. 오렌지는 조금 부담스러운 색상이라 고민이네요. 그 다음 카메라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. 전면 24MP로 향상되어서 셀카 찍기 좋을 것 같아요. 인스타릴스 찍을 때 후면 망원과 야간 촬영도 훨씬 좋아지고 진짜 사진작가 부럽지 않겠네요. 화면도 일반 모델부터 120Hz 화면으로 완전 부드럽고 최신 A19 칩 탑재가 이루어집니다. 배터리는 더 얇아졌지만 고속 충전 잘 되고 하루 종일 안심할 수 있답니다. iOS 26 AI 음성 기능까지 이제 내 취향과 일상, 애플이 알아서 챙겨주니까 스마트폰이 똑똑하게 나를 서포트한다네요. 아이폰 가격은 약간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일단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는 좋은 기능, 특별한 아이폰 생태 변화가 쏟아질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포럼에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정확한 내용은 9월 9일 공개 행사에서 알 수 있겠지만 제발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하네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